안녕 미트볼 여러분, 미트입니다. 퇴사 후 다시 안 돌아갈 것처럼 자유를 외치던 나는 4달이 지난 후 다시 일하게 됐다. 근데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뭐야, 뭐 재입사야? 하는 분들을 위해 어떻게 된 건지 말씀드리고자 한다. 오랜만에 다시 돌아가게 된 소감과 함께.
아, 진짜 웃기다. 얼마나 웃기겠어.
일단 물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. 전자레인지에 약간 돌려서 차갑지 않게 마셔요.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이 그렇게 보약이라네요. 세수하고 나와서는 바세린 바르고 평소처럼 스킨케어를 합니다. 아직 출근도 안 했는데 당일 아침 됐다고 벌써부터 뭔가 긴장되는 거 있죠. 오랜만에 밖에서 오랫동안 화장이 버텨야 하는 날이니까 열심히 발랐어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아, 네. 깜짝 놀라셨겠죠? 아, 일단 얼굴이 지금 너무, 너무 빵떡 같으니까 빠르게 선크림 좀 바르고 <laughs> 얘기를 할게요. 아, 난 다시 생각해도 너무 웃겨. 아니, 지금 <laughs> 다시 롯데월드에서 일하게 될 줄도 몰랐지만 그 준비 과정을 이렇게 썰풀면서 <laughs> 찍는 것도 너무 웃기고 그럴 줄도 몰랐고. 아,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거든요? 아, 잘 발라야 돼요. 가서 이제 홀라당 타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잘 발라야 돼. 아, 지금 아주 온갖 감정의 교차를 하거든요. 잠도 잘 못 잤어. 그러니까 잠을 잘 자긴 했는데 잠이 안 왔고 <laughs> 아침에는 일어나려던 시간보다 더 일찍 일어났고 다시 눈 붙였는데 또 깨고 혹시라도 늦잠을 잘까봐 불안했나 봐요. 아, 무너지지 말고 오래오래 화장도 제 멘탈도 <laughs> 빠르게 딱 머리만 말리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아나운서 학원 다니면서 아나운서 준비를 위해서 앞머리를 넘기고 있어요. 넘기는 연습하고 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머리가 원래 얼룩덜룩했는데 아리쌤한테 염색받은 거란 말이에요. 그때 앞머리를 좀 예쁘게 말리는 법도 배워왔어요. <laughs> 일단 가르마를 탑니다. 여기를 이렇게 나눠야겠다. 이렇게. 여기를 좀 이렇게 살려서 말릴 거예요. 뿌리만! 컬을 좀 전체적으로 넣어버리면 앞머리가 짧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막 어색하더라고요. 모양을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. 그리고 너무 확 말려버리면 너무 많이 벌어진단 말이죠. 그래서 뿌리만 볼륨을 딱 줘야 돼요. 얼굴이 어느 정도 가려지는데 너무 이렇게 내려오진 않게. 이쪽은 반대쪽 손이라서 많이 벌어졌어요, 약간.
드디어 머리를 다 말렸고요. 그래서 어쩌다가 <laughs> 제가 제 입사는 아니고요. 일용 나가게 됐어요. 퇴사하신 분들 하루 이틀 도와주러 많이 나가거든요. 심지어 이틀에 나갑니다. <laughs> 오늘도 출근하고 내일도 출근해요. 아무튼 막 퇴사했다 자유다 이래놓고 <laughs> 다시 가는 거잖아요. 아니 같이 일했던 지금도 일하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 보신단 말이에요. <laughs> 얼마나 웃기겠어. 무슨 다시 안 돌아갈 것처럼 말해놓고. 퇴사할 당시만 해도 제가 일용 나갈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진짜 그냥 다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퇴사한 지 벌써 4달이 됐단 말이에요. 아, 미화가 된 거지. 솔직히 아직까지도 걱정도 많고 제가 퇴사한 이후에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을 거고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니까 오랜만에 가서 실수하는 거 아니야? 그런 걱정도 있고 여러 가지 좀 걱정되는 것도 있고 약간의 두려움, <laughs> 약간 많이의 <laughs> 두려움도 있지만 그래도 뭐 계속 출근하는 게 아니라 하루 이틀 도와주러 가는 거잖아요. 그리고 재밌었던 것도 있고 그래서 기대도 돼요. <laughs> 항상 녹초 같은 컨디션으로 가서 또 녹초가 돼서 오고 또 다음날 또 출근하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좋은 컨디션으로 가서 이틀만 일하고 오는 거잖아요. 좀 괜찮지 않을까? <laughs> 그 당시에 목도 많이 쉬어 있었어요.
분명 11시에 보기로 했는데 <laughs> 너밖에 안 나오는 거야?
근데 지금은 목 상태도 좋고 어차피 이틀만 일할 거니까 좀 부담이 덜 하잖아요. 가벼운 마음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<laughs> 뭐 걱정 반 기대 반? 아, 눈썹 좀 그려야겠다. 아, 얼마 전에 아나운서 학원 커리큘럼 중에 메이크업 피드백을 받는 그런 수업이 있었어요. 눈썹이랑 아이라인을 좀 더 길게 빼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배고파. 저 지금 꼬르륵거려요. 요즘 약간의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요. 빡세게는 안 하고 어차피 전 평소에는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집에 항상 앉아있고 이래서 칼로리 소모도 많이 안 하고 아침에. 안 그래도 한 12시간은 평소에 공복이란 말이죠. 밤에 과자 집어먹지 않는 이상. 그래서 그렇게 된 김에 조금만 더 참아서 한 14시간에서 15시간 정도 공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공복 13시간째고요. 가서 밥 먹으려고요. 배고파. 좀 길어졌나? 괜찮은가요? <laughs> 아, 근데 진짜로 걱정이 되는 거는 밥 급하게 먹느라 만성위염 걸렸었잖아요. 그게 아직도 100% 완치되진 않았어요. 뭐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많이 먹지도 않고 빨리 먹을 일도 없고 근데 좀 과식을 하게 되거나 약간 급하게 먹게 되면 바로 또 아프더라고요. 아직도 남아있어요. 옛날에 그런 게 없었는데 그냥 많이 먹으면 으아 배부르다 이러고 전부였거든요, 그게. 근데 이제는 많이 먹으면 이제 위가 <laughs> 아파. 너무 슬퍼. 가서 열심히 일하려면 많이 먹어야 되고 또 시간은 없는데 걱정이 되네요. 다시 심해질까봐.
잘 된 건가? 좀 길게 빼보긴 했는데 왜 이렇게 어색하지? <laughs> 아이라인도 좀 길게 빼봤거든요. 눈썹도 그렇고. 점심은 출근하기 전에 먹거든요. 일찍 가서 느긋하게 먹으려고요. 점심이라도. 저녁은 뭐 어쩔 수가 없는데. 아니 그리고 제가 10시까지 일해야 되잖아요. 근데 저녁을 1차, 2차, 3차가 있는데 1차로 먹게 돼요. 5시인가? 그때 먹어서 어떻게 10시까지 버티냐고. <laughs> 중간에는 쉴 수 있는 시간도 없어요. 저녁 먹고 나서는. 20분이라도 쉬는 시간 있으면 뭐 단백질 쉐이크라도 빠르게 들이키겠는데. 아니 그러면 또 화장실 가고 싶을 거 아니야. 그냥 이런저런 좀 걱정이 많네요. <laughs> 테마파크니까 오랜만에 글리터도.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머리띠랑 당시 썼던 뭐 볼펜 이런 건 다 있거든요. 근데 가방, 캐릭터 가방 본가에 두고 와서 다른 가방 가져가야 되고 비즈 스티커가 없어요. 그것도 본가에 있어요. 아 그래서 얼굴에 뭐 붙이고 싶은데 못 붙여. 아 블러셔 바르는 법도 메이크업 피드백 드릴 때 좀 배웠단 말이에요. 제가 양쪽 광대가 약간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거 따라서 바르면 절대 안 된다고, 부각된다고 여기 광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 바르라고 하셨어요. 아 시간 관계상 마스카라랑 챙길 거 챙기고 삐아 제품. 하지만 여전히 글로우다. 약간 이렇게 차분한 레드예요. 색깔 예쁘죠? 캐릭터 가방이 본가에 있어서 그냥 이거 가져가려고요. 양치 도구랑 볼펜, 개수기, 머리끈 <laughs> 다 가져왔죠. 혹시라도 이력 나가게 될까봐. 이거 없으면 절대 안 돼요. 일할 때 항상 가지고 다녔던 매뉴얼들이 담긴 수첩이랑 <laughs> 머리띠! 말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물 필수적으로 챙기고. 아 그리고 위염약이랑 영양제도 챙겼어요. 혹시 몰라서. <laughs> 영양제는 먹으려고요. 밥 먹자마자. 위염약은 <laughs> 안 먹기를 바라며. 뭔가 떨리네. <laughs> 가서 코스튬으로 갈아입을 거기 때문에 옷은 그냥 대충 집히는 대로 입었어요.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 롯데월드로.
오늘 리룡을 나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?
My own way, yeah. And today, yeah.